한국불교 중흥을 발원하며 만일간의 염불 수행을 이어가고 있는 성남 정토사 만일염불 결사회가 창립 25주년을 맞았습니다. 서울 삼천사 회주 성운대종사는 기념법회에서 물방울이 바위를 뚫듯 나무아미타불을 지속적으로 독송하면 두터운 업장을 녹일 수 있다고 설했습니다. 이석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 성남 청계산에 자리 잡은 만일 염불결사도량 정토사. 염불행자들이 두 손을 가지런히 모아 합장한 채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독송합니다. 향과 차, 꽃, 과일 등 6가지 공양물을 부처님 전에 정성스레 올리고 더욱 정진할 것을 서원합니다. 불교 바르게 믿기 운동이란 화두를 들고 지난 2000년 6월 6일 시작된 만일의 염불 수행 여정이 어느덧 9125일이 흘렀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염불 수행을 하며 한국 불교의 중흥을 발원했고 보시행으로 부처님 가르침을 실천했습니다. 정토사 회주 보광 대종사는 만일 염불결사회를 이끌며 올바른 불교 신앙과 새로운 수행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모든 염불행자는 하심과 겸손과 봉사로 살게 하고 이 나라가 통일된 후에도 백두산 상상봉까지 염불행자가 날로 증가하여 세세생생토록 염불법이 단절되지 않게 하여 이 결사가 무사히 회향케 하며 동참.
만일 염불결사회가 창립 25주년을 맞아 서울 삼천사 회주 성운 대종사를 증명법사로 기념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성운 대종사는 물방울이 바위를 뚫듯 나무아미타불을 수지 독송하면 두터운 업장도 녹여낼 수 있다며 염불 수행에 더욱 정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염불하면 다 성취됩니다. 염불하면 어떤 업장도 어떤 어려움도 염불 가피 하나로 모두가 성취되므로 염불하십시오. 염불하되 꼭 나무아미타불 먼저 부르고 그 다음에 관세음보살 부르십시오.
법회에는 주호영, 김태년, 안철수, 이수진 국회의원 등 각계의 인사들이 참석해 만일 염불결사의 원만 회향을 발원했습니다.
우리 다들 염불행자가 돼서 행복하고 소원 성취하고 종래는 극락왕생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 이웃, 또 우리가 함께 살고 있는 이 공동체에 평화와 안녕을 함께 이루는 큰 공덕이 있기를.
2027년 10월 22일 만일 염불결사의 회향은 이제 2년 4개월가량 남았습니다. 염불행자들의 쉼 없는 정진은 한국 불교 수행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BBS 뉴스 이석호입니다.